그분의 발자취를 따라. 우리나라와 호남 지역 선교 역사와 인물을 재조명해보는 시간, 그분의 발자취를 따라 함께합니다. 초대 한국교회를 희생과 헌신으로 세운 선교사들의 삶을 들여다보고 나아가 초대교회가 한국 사회에서 미친 긍정적인 영향력을 되새겨보자 하는데요. 갈수록 교회가 침체돼가는 시기 초대교회 모습을 회복하고 또 지역교회의 발전적 미래를 제시할 수 있길 소망하며 마련한 코너입니다. 자, 오늘도 함께해 주실 신성교회 장세호 목사님 나와 계십니다. 목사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아, 벌써 이제 구월 보내고 시월 맞아야 되네요.
네, 그렇습니다.
예, 우리 시작한 지 이제 한 달이 넘어가는 것 같습니다. 어, 지난 시간에 미국 남장로교 이야기를 해주시면서 미국 남장로교가 예, 초기엔 서울에서 활동을 하다가 충청도와 호남 지역을 맡게 됐다고 하셨어요. 그럼 이제 거기서 어, 호남 쪽으로 좀 좁혀서 선교 이야기를 더 풀어주실 건가요?
네, 지난 시간에 말씀드렸듯이 미국 남장로교는 이제 충청도와 호남 지역을 선교 관할 지역으로 맡게 되었습니다.
예.
네, 그러면서 맨 처음 선교를 하게 된 곳이 바로 이제 전주와 군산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음. 그러니까 서울에서 가까운 쪽으로 내려오네요. 저는 이 광주나 뭐 목포나 순천이나 이렇게 오지 않았을까, 먼저 시작하지 않았을까 했는데 전주와 군산.
음.
먼저 그럼 전주에 대해 좀 자세히 알아보면 좋을 것 같은데, 남장로교에서 전주를 가장 먼저 선교 대상지로 삼은 이유도 있었을 것 같습니다.
네, 당시에 전주라고 하는 도시가 한강 이남에서는 제일 큰 도시였다고 합니다.
아, 그렇군요.
네, 인구가 당시 오만 명 정도 되었다고 하니까 굉장히 큰 도시였다라고 하죠.
음,
네, 또한 이제 조선의 발상지라고 하는 자부심이 아주 이제 대단한 도시이자 양반의 고을이었습니다. 물론 사실 이런 자부심이라고 하는 것이 이제 선교에 있어서는 조금 장애가 되어질 수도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럴 수 있죠. 네.
근데 다행인 건지, 다행인지 아, 아, 모르겠는데 일찍이 이제 천주교에서 프랑스 선교사가 이곳에 와서 전도를 한 적이 있었고, 어, 때문에 이제 서양 사람에 대한 감정이 비교적 좀 부드러운 지역이 바로 전주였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음, 그렇죠. 예. 그러면 구체적으로 전주에는 어떻게 복음이 들어오게 됐습니까?
네, 천팔백구십삼 년 유월에 레이놀즈 선교사님의 어학 선생이며, 어, 테이트의 조사로 있었던 정혜원 씨가 전주에 내려와가지고 완산 칠봉 아래인 은송리에다가 이십육 달러를 주고 집 한 채를 매입하게 되어집니다.
예.
아마 이제 이 집을 비용, 어, 구입한 비용이 레이놀즈 선교사님과 테이트 선교사님으로부터 지불되었을 거라고 그렇게 이제 추측을 하고 있는데요. 그리고 이제 천팔백구십삼 년 구월이죠. 이제 구월에 테이트 선교사님과 전킨 선교사님이, 어, 전주에 내려와서 이 주간을 주막에 머물면서, 어, 전주에 대한 선교의 계획, 그리고 답사를 하고 계획을 세우고 그렇게 전도도 하면서 지내기도 했습니다.
음. 예.
그러니까 이제 테이트의 보고서에 보면 어, 전주로 내려오는 길에 주막에서 이제 잠을 잘 때마다 외국 선교사님들이 제일 힘들었던 것 중에 하나가 벼룩이 힘들었다고 합니다.
예. 아, 그때는 우리나라 환경이 너무 안 좋았기 때문에 또 이게 주막이라는 그런 뭐 사람들 많이 오가는 이런, 예.
네, 옛날에는 초가집이었고 뭐 이래서 아무래도 어, 벼룩이나 이가 많았던 것 같습니다.
예, 예. 벼룩. <laughs> 예. 네.
그래서 밤에 잠을 자다가 몇 번이고 어, 밤잠을 설치면서 벼룩을 털러 밖으로 나오지 않으면 안 될 정도였다라고 합니다.
아, 얼마나 우리나라 사람분들은 뭐 일단 적응이 좀 됐겠지만 외국분들은 좀 징그럽기도 하고 힘, 정말 힘들었겠어요, 이 자체가.
네. 네.
예.
하루는 한 번은 이제 아침에 너무 많은 돈을 달라고 이제 주막 주인이 어, 그렇게 요구를 하니까 밤에 벼룩하고 이를 제공한 경비냐 이렇게 이제 쪼크로 물어봤다라고 하니까 어, 예, 주인이 웃으면서 아, 그렇다라고 하는 이야기도 했다라고 합니다.
주인이, 예. 예. 음. 아유, 벼룩까지 넣어줬으면서 이 주막 주인도 너무했네요. 예. 흥정을 잘했어야 되는데 그 당시에 우리 선교사님이 집주인도 정말 만만치 않은 분이셨는데 벼룩과 이가까지 받다니. 예. 그럼 일단 전주에 이 주간 그 머무셨고, 어, 이후에는 어떻게 되신 건가요?
네, 이후에 이제 천팔백구십삼 년 구월에 정킨과 이 테이트가 어, 십일월에는 이제 테이트 혼자 또 이제 전주를 내려와서 전주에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답사를 또 하게 되어집니다.
음.
이제 그러다가 테이트가 정혜원이 구해놓은 은송리 이제 초가집에서 본격적인 선교를 이제 하기 시작을 하죠.
아, 은송리 초가집을 산 거군요. 좋은 집도 아니고.
네네, 그렇습니다.
예.
이제 하지만 이제 동학 농민군의 봉기를 맞이해서 미국 공사에서 급히 서울로 철수하라라고 해서 이제 그만 이제 철수를 하게 되어집니다.
예.
어, 미국 남장로교 선교사들은 어, 서울의 이제 서대문 밖과 남대문 또 바로 안쪽에서 전도 활동하고 의료 활동을 하면서 또 이제 많은 전도의 성과도 올리게 되어집니다.
음.
농학 봉임, 농학 동민 봉기가 이제 끝난 천팔백구십오 년 이월에 레이놀즈와 테이트가 어, 다시 이제 전주에 내려와서 그 전에 있던 집보다 좀 더 높은 곳에 초가 두 채를 매입을 해가지고 그해 또 십일월에 테이트 남매가 다시 이제 전주에 와서 선교 활동을 하게 되어집니다.
예.
이후에 이제 천팔백구십육 년 십일월에는 해리슨 목사가 어, 전주에 와서 의료 활동을 시작을 했는데 어, 이 천팔백구십칠 년 유월에는 또 레이놀즈도 거기에 이제 합류를 하게 되어져서 드디어 이제 전주 선교부라고 해가지고 이 선교부가 설립이 되어집니다.
음.
천팔백구십육 년 어, 호남 최초로 전주 서문 외교회, 서문 박교회, 바깥 외를 써가지고 서문 박교회, 지금은 이제 전주 서문교회라고 불리는데 여기가 이제 최초로 교회가 설립이 되어졌습니다.
예. 예. 아, 제가 전주 서문교회 앞에서 하숙하고 살았었는데.
<laughs>
<laughs> 예, 서울뿐만 아니라 전주에도 이 남장로교회 의료선교가 굉장히 중요한, 그러니까 한강 이남에서는 또 제일 큰 도시였기 때문에 또 비교적 전도 활동이 조금 용이했던, 어, 그런 선교적 도구였네요, 전주가.
음. 네네.
예.
당시 이제 선교사님들이 선교 활동을 하는 데 있어서 의료 선교는 굉장히 절대적으로 필요한 그런 선교였다라고 합니다.
예.
어, 병들고 죽어가는 사람들에게 무엇보다 필요한 것이 의사였고 병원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의사가 진료소를 차리면 많은 사람들이 몰려들었고, 그리고 이제 복음 선교사는 환자들이 이제 차례를 기다리는 동안에 그 기다리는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그런 일들을 하였습니다.
예.
한편 이제 전주에 가장 먼저 들어온 이 미국 남장로교의 선교 의사가 누구냐면 해리슨이라고 하는 사람인데, 어, 또 이제 해리슨 이후에 잉골드 여의사가 전주 은송리에다가 여자를 위한 진료소를 또 이제 차려가지고 많은 여인들에게 진료와 더불어서 복음을 전하기도 했습니다.
아.
어, 잉골드가 진료를 시작을 한 지 사 개월 만에 그 진료소에 사백 명 정도가 몰려들 정도로 굉장히 인산인해를 이루었다고 합니다. 천구백이 년에는 선교 대지 이후에 지금의 이제 예수병원, 전주에 있는 유명한 예수병원의 전신이 되어진 전주병원이 해리슨과 잉골드의 노력으로 지어지게 되었습니다.
예. 예. 당시 정말 의료 선교는 이 조선 한국 사회에서 정말 중요한 위치를 가지고 있었던 것 같아요. 그만큼 이 서양 의술을 접해보지 못했고 또 굉장히 이게 그때 당시 치료가 획기적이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좀 친숙하게 다가갈 수 있지 않았나.
네네.
그렇다면 의료 선교 이외에 다른 방식으로도 혹시 뭐 선교 활동을 펼치신 것들이 많이 있습니까?
네, 전주 선교부에서는 표어를 하나 걸었는데, 불신자는 믿게 하고 신자는 가르친다. 뭐 이렇게 방침을 세우고는 신자들에게 교육 사업을 정략적으로 이렇게 펼치게 되어집니다.
아, 네. 네.
모든 교회에 이제 주일학교와 교회학교를 세웠는데, 주일학교라고 하면 이제 주일날 말씀을 가르치는, 어, 이 교회 요즘 이야기하는 주일학교라고 보면 되겠고, 교회학교는 마치 초등학교처럼 이제 보통 평일에 아이들을 교회로 불러서 가르치는 그런 학교였습니다.
네. 아, 그렇군요. 예.
그러니까 따라서 이제 전주에 신흥학교와 기전여학교를 세워서 아이들을 가르치는데 전주 선교부가 굉장히 열심히 앞장서게 되어집니다.
음.
의료와 이제 교육 사업을 통해서 복음을 효과적으로 전하던 선교부, 전주 선교부가 천구백 년까지는 완산정에 있었는데, 이 전주부에서, 어, 이 완산은 조선의 발상지이기 때문에, 어, 성역이 되어진다.
네.
때문에 외국인들이 거주할 수 없다라고 해가지고, 어, 화산동으로 대지를 옮겨서 이주하게 되어집니다.
예. 아. 지금도 그 화산동, 중화산동 이 자리에 기전학교와 신흥학교가 있고 또 예수병원이 아주 잘 같이 위치해 있고 한일장신대가 그쪽에 있다가 지금은 이동했지만, 예.
네네. 네. 어.
그러면 이제 군산으로 좀 화제를 돌려서 그러면 왜 남장로교 선교사님들이 군산의 복음을 또 먼저 또 전하게 됐을까요?
네, 군산에 최초로 복음을 들고 답사했던 선교사가 레이놀즈 선교사님과 이제 의사인 두루 선교사입니다.
예.
천팔백구십사 년 봄에 이제 답사를 했으니까 답사로 보면 전주보다 한 일 년이 좀 늦죠.
그렇죠. 천팔백구십삼 년에 했으니까 전주는, 예.
네, 그러죠. 네, 당시 군산은 배가 정박하는 정박장이었다라고 하는 것을 제외하고는 별로 눈길을 끌지 못하는 작은 어촌이자 농촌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전주에 비하면 상당히 작은 도시였네요, 군산은.
네네.
예.
사실 이제 또 빠른 조수 때문에, 조수간만이 빠르기 때문에 어, 최고라 할 수도 없는 최적의 조건을 가지고 있는 어촌도 사실은 아니었다라고 합니다.
아. 음.
하지만 이제 많은 논이, 어촌이면서도 많은 논이 있는 것을 보고는 외국인 선교사들의 눈에는 굉장히 재미있고 흥미롭게 이렇게 보였다라고 하죠.
그렇죠. <laughs> 네.
네, 특히 이제 군산 선교를 이야기할 때 두루 선교사를 빼놓을 수가 없는데, 어, 둔, 두루 선교사는 굉장히 군산에 필이 박힌 그런 선교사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어. 군산이 좋다.
네.
선교하기 좋은 곳이다.
그래서 다른 어떤 사람들이 어떤 이야기를 해도 어, 군산은 선교하기에 최고로 좋은 곳이다라고 해가지고 어, 그렇게 해서 복음을 전했던 어, 선교사가 바로 두루 선교사입니다.
네. 네. 아유, 두루 선교사님 궁금해집니다.
<laughs>
그럼 두루 선교사님에 의해서 군산 선교가 이루어졌다 해도 과언은 아닐 것 같은데요. 그러면 구체적으로 두루 선교사님은 어떻게 이 군산 선교를 생각하신 건가요?
음, 두루 선교사님은 누가 뭐라고 해도 어, 이 군산의 비전이 있다.
음.
이곳에 복음이 어, 뿌려지면 놀라운 능력이 있다라고 하면서 이 점 찍어놓고 군산 우체국이 있는 곳에다가 집을 마련을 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정킨 선교사님도 바로 옆에 집을 사가지고 함께 이제 복음을 하게, 복음을 전하게 되어지죠.
아.
어, 이때 이제 군산의 상황이 당시 어떠했는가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 이제 선교사님이 보낸 편지 속에 군산의 상황이 나와 있는데, 그 편지 속에 보면 사람들은 무식했고 미신적이었고 많은 남자들은 술고래였고 노름을 했다.
음.
여자들은 잘 싸우고 샤머니즘을 숭-, 숭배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외국 선교사들에게 마음에서 우러난 환영을 했다.
어.
외국인 부인이 공적인 장소에 나타나기만 하면 큰 구경거리가 난 듯 많은 군중들이 모여들더라라고 그렇게 쓰여져 있었습니다.
음. 네. 무식했고 미신적이었고 노름의 샤머니즘. 아무리 군산 땅에 대한 마음을 가지셨다고 해도 선교의 여정이 좀 쉽지만은 않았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네, 그래서 이제 전킨과 두루 선교사는 가장 이제 이상적인 선교 동역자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어, 이 선교의 동역자로 김복래, 송영도, 차일선과 함께 군산 최초로 군산교회를 세워서 이제 예배를 드리기로 시작을 합니다.
예.
어, 특히 이제 천팔백구십육 년 칠월 이십일에 김복래, 송영도가 호남 지역 최초의 세례자로 이렇게 세례를 받게 되어졌습니다.
음.
어, 어찌되었든 이제 두루는 자기 집 이제 사랑방에다가 의사였기 때문에 진료소를 차려가지고 모여든 환자들을 정성껏 진료해 주었습니다.
예.
전킨과 두루가 이렇게 헌신적인 노력으로 천팔백구십칠 년 오월에는 군산교회가 등록교인이 사십 명이 되어졌다고 해요.
음.
이게 이제 전주보다도 더 훨씬 더 빨리 어, 복음의 선교 활동들이 활발하게 이루어졌게 되어졌다라고 합니다.
예.
그 후에 이제 천팔백구십구 년 오월 일일에 군산이 개항이 되면서 일본인의 거점으로 이제 군산이 변모해 갖고 천팔백구십구 년 십이월 이십일일에는 국말에 있는 전킨의 집에서 주일 예배를 드리게 되었는데 이게 이제 국말교회, 지금의 이제 구암교회가 시작되어진 시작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예. 예.
이때 이제 불 선교사라고 하는 선교사가 이제 군산에 오고 엘비 선교사가 군산에 들어옴으로 인해서 이제 군산이 굉장히 선교의 활성화를 띠게 되어집니다.
예.
천구백일 년에 두루 선교사님이 건강이 이제 극히 악화되어 가지고 미국으로 귀국을 하게 되어지고 천구백이 년에 알렉산더 의사가 군산에 선교사로 오게 되어졌는데 오자마자 얼마 되지 않아서 부친의 별세 소식을 듣고 귀국을 해야만 했습니다.
아유, 예.
하지만 이 알렉산더 의사가 그냥 간 게 아니라 귀국을 할 때 자신의 젊은 어학 선생이었던 오경선이라고 하는 사람을 미국으로 데리고 갔어요. 그리고 이제 의학 공부를 시켜서 이 오경선이라는 분이 한국 의료계와 교회에 굉장히 큰 기여를 했다라고 합니다. 한편 군산에서는 선교사들에 의해서 멜볼딘 여학교, 영명학교 이것들이 이제 설립되어져 가지고 기독 인재들이 배출되고 국말교회에서도 알렉산더 소학교가 설립되어서 학생들을 가르치는 일에 열심을 내었다고 합니다.
예. 그러니까 최초로 선교사님들이 들어오셔서 어, 다들 하셨던 것들이 역시 사람들의 목숨을, 예, 또 생명을 치유하고 아픈 곳을 만져준 이 의료와 교육에 치중하시고 그게 가장 좋은 선교 방법이 아니었을까 그 시대에, 예, 그런 생각이 듭니다.
음. 음. 네네. 네네, 맞습니다.
오늘 전북 그 가운데도 이 전주와 군산 쪽에 들어온 남장로교의 복음의 역사를 봤는데요. 혹시 목사님께서 특별히 오늘 이야기를 준비하시면서 기억에 남는 선교사님들이 좀 계십니까?
네, 사실 남장로교 파송 선교사들 그 중에서 사실은 이제 전주와 군산에 들어온 선교사들은 그 어느 다른 선교사님들과 비교해도 굉장히 열정적이고 사명감이 있었다라고 할 정도로 최고의 선교사님들이라고 평가받는 그런 선교사님들입니다.
예. 아, 그래요? 네.
이제 그 중에서도 이제 특히 기억에 남는 한 선교사님이 있었는데 바로 전킨 선교사님이 기억에 남습니다.
전킨 선교사님. 네.
네, 전킨 선교사님은 이제 한국 이름으로, 한국 이름으로는 전위렴이라고 하는 이름을 가지고 있는데요.
가지고 계신 거예요. 예.
네네.
어, 이 전킨 선교사님이 한국 땅에서 천팔백구십삼 년 사월 이십삼일에 큰아들 조지를 낳았거든요.
네.
근데 천팔백구십사 년 십일월 삼십일에 풍토병으로 사망하게 되어집니다.
아, 아유, 예.
또 천팔백구십구 년 일월 팔일에는 넷째 아들 시드니를 두었습니다. 근데 같은 해 삼월 십칠일 날 두 달 만에 풍토병으로 또 사망하게 되어지죠.
아, 미국에서는 아주 잘 살고 행복한 가정을 꾸리며 살았을 텐데.
네네. 그리고 이제 또 천구백삼 년 사월 삼일에 다섯째 아들 프란시스를 낳게 되어졌는데 생후 육 주 만에 역시 풍토병으로 어, 이 아이를 잃게 되어집니다.
어, 네. 아이고,
전킨 선교사님이 모두 육남매를, 아니, 팔남매를 두었는데 그 중에서 세 아들이 한국에서 풍토병으로 어, 죽어서 모두 한국 땅에 묻히게 되어지는 거죠.
네.
예, 사실은 이제 선교 중에 아들 셋을 풍토병으로 잃어버렸다. 이 사실은 저 같으면 한국 땅에 대해서 굉장히 치를 떨고 어, 뒤를 돌아보지도 않을 정도로 그런 상황이었다라고 생각이 되어지는데, 이 선교 활동을 펼치던 중 세 아들을 풍-, 풍토병으로 잃었음에도 불구하고, 어, 천팔백, 천구백팔 년 일월 이일 날 이 전킨 선교사님이 숨을 거두게 되는데, 전킨 선교사님이 하나님을, 하나님의 부르심을 바로, 받기 바로 직전에 이런 유언을 했다고 합니다.
미국 갈 것 같아요. 예, 예. 어, 음,
저를 국멀, 지금의 이제 구암동에, 예, 구암동에 묻어주세요.
군산 구암동, 예.
저는 국멀 전씨 전이렴입니다. 이런 유언을 남길 만큼 이 군산에 대한 애정이 엄청났던 분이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아유, 네.
사실은 저희가 지금 있는 이 남도 땅이 이런 헌신적이고 열정적인, 그리고 순교한 선교사님들의 깊고 깊은 사랑이 녹아져 있는 그런 선교 현장이고 땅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음, 아유. 아유, 예, 전킨 선교사님 얘기 들으니까 그 전에 선교사님들 이야기 들을 때도 참 숙연했는데 더 마음이 숙연해지네요.
음.
아이들 셋을 정말, 예, 돌도 안 지난 상태에서 셋을 잃고, 그리고 선교사님도 일찍 돌아가셨네요. 일찍 부름을 받으셨네요. 천구백팔 년이면 아이 낳고 얼마 안 돼서.
네. 네, 네.
아, 참 안타깝습니다. 이런 신앙 선배들이 있었기 때문에 또 우리가 지금, 지금의 한국교회가 있는 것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미국인이었지만 또 세 아들을, 아, 풍토병으로 잃게 돼 더욱 가슴이 아픈 곳임에도 불구하고 지구 반대쪽 한 작은 어촌 마을인 이 군산을 사랑했던 이런 선교사님들의 선교 헌신이, 어, 그런 열정이 새삼 다시 한번 감사하게 느껴지는 오늘이었네요. 또 이런 복음의 역사 아래 있는 우리 호남 땅은 참 축복받은 땅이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목사님, 오늘 말씀 여기까지 듣고 다음 시간도 또 기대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지금까지 신성교회 장세호 목사님과 그분의 발자취를 따라 함께했고요. 찬양의 꽃다발도 오늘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그분의 발자취를 따라.